환영합니다. 소띠 선생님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사십구 년생 소띠 선생님들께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무인월에 만나면 도움이 되는 귀인 띠 세 가지와 멀리해야 하는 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귀인은 우리 삶에 특별한 도움을 주는 귀한 인연입니다. 귀인을 꼭 만나셔서 좋은 인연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을사년 소원 하나씩 댓글 남겨주십시오. 신년맞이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기축생 소띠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무인월의 대인관계와 귀인운에서 중요한 변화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은 시기를 경험합니다. 명리학적으로 기축일주는 안정적이고 신뢰를 주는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대인관계에서 책임감 있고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존재로 평가받습니다. 을사년과 무인월의 기운은 소띠가 가진 장점을 더욱 부각시키며 새로운 인연과 협력의 기회를 열어줍니다. 을목은 소띠에게 외부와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열어주고 사화는 소띠의 내적 열정을 자극하며 무인월의 인목은 신뢰를 기반으로 새로운 협력 관계를 형성하는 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무인월에 만나면 도움이 되는 띠 세 가지를 명리학적 근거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용띠는 소띠에게 매우 중요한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소띠와 용띠는 서로 간에 강한 신뢰와 협력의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조화를 이룹니다. 용띠는 강한 리더십과 현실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지니고 있어 소띠가 가진 성실하고 체계적인 성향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특히 을사년과 무인월의 기운은 용띠의 리더십을 더욱 부각시키며 소띠가 계획 중인 일들이 현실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용띠와의 협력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실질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닭띠는 소띠에게 매우 유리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닭띠와 소띠는 명리학적으로 육합 관계를 이루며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형성합니다. 닭띠는 분석적이고 꼼꼼한 성향을 지니고 있어 소띠가 간과할 수 있는 세부적인 부분까지 챙기며 현실적인 조언을 제공합니다. 특히 닭띠와의 관계는 소띠가 을사년의 기운을 활용하여 계획을 구체화하고 이를 안정적으로 실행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닭띠의 현실적인 성향은 소띠의 장기적인 목표를 이루는 데 있어서 중요한 지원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뱀띠는 소띠와 좋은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띠입니다. 뱀띠는 직관적이고 전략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 소띠의 실질적이고 체계적인 접근 방식을 보완해줍니다. 뱀띠는 복잡한 문제를 꿰뚫어보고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소띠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행할 수 있도록 돕는 조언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을사년의 기운은 뱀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지혜를 강화시켜 소띠가 직면한 도전 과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합니다. 반면 주의해야 할 띠와의 관계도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신중히 다루지 않으면 갈등이 커지거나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으므로 조심스러운 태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띠는 양띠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소띠와 양띠는 충돌할 가능성이 높은 관계를 형성합니다. 소띠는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목표를 선호하지만 양띠는 감정적이고 이상적인 관점을 중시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을사년과 무인월의 강렬한 목과 화의 기운에 의해 더욱 부각되어 양띠와의 의견 차이가 갈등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소띠가 양띠와의 관계에서 너무 냉철하거나 논리적으로만 접근하면 양띠는 이를 개인적인 비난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니 적절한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띠는 개띠입니다. 개띠는 의리와 정의감을 중요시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소띠와는 가치관에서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소띠는 실질적이고 안정적인 결과를 중시하는 반면 개띠는 때로는 감정적으로 치우치거나 이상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을사년과 무인월의 에너지는 개띠의 감정적 성향을 더 부각시킬 수 있어 소띠와의 관계에서 서로의 차이를 극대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관계에서는 특히 소띠가 개띠의 입장을 존중하며 차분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띠는 말띠입니다. 소띠와 말띠는 명리학적으로 상충하는 관계를 가지며 서로의 에너지가 정면으로 부딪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띠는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선호하지만 말띠는 열정적이고 즉흥적인 선택을 더 선호합니다. 이러한 성향 차이는 을사년과 무인월의 강렬한 화의 기운에 의해 더 부각되며 감정적 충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띠가 말띠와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보수적이거나 경직된 태도를 보이면 말띠는 이를 답답하게 느끼고 갈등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띠와의 관계에서는 유연성을 유지하고 중요한 의사결정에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기축생 소띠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무인월에 대인관계에서 큰 성과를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용띠, 닭띠, 뱀띠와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강화하고 이들로부터 조언과 도움을 받는다면 새로운 기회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양띠, 개띠, 말띠와의 관계에서는 갈등을 예방하기 위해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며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잘 실천한다면 이 시기는 소띠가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목표를 실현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귀인운은 삶의 중요한 순간에 특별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과 맺는 인연을 뜻합니다. 귀인은 당신에게 통찰력을 제공하고 어려움을 해결할 기회를 열어주는 존재로 이들과의 만남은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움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고 어떤 행동을 실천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귀인을 알아보는 태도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열린 마음과 겸손한 자세는 귀인을 인식하고 그들의 조언을 받아들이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귀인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날 수 있으며 직장 상사, 친구 혹은 우연히 만난 낯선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편견 없이 경청하고 주의 깊게 관찰하면 귀인을 알아보는 단서를 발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귀인을 만났다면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먼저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귀인의 도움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이끌어낸 결과이기도 합니다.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하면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귀인의 도움은 지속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귀인과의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을 단순히 듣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천에 옮기고 그 결과를 공유하면 관계는 더욱 공고해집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그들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태도는 관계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도움을 받은 후에는 그 의미를 충분히 이해하고 귀인에게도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서로가 이익을 주고받는 관계는 더욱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귀인을 통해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데 집중하세요. 귀인은 당신이 미처 보지 못했던 가능성을 열어주고 현실적인 도움으로 이를 실현하도록 도와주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인연을 성장과 변화를 위한 계기로 삼는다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귀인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이를 알아보고 관계를 잘 유지하는 사람만이 그 도움을 성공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귀인의 도움을 받아들이고 이를 행동으로 옮기면 삶은 한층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사십구 년생 소띠 선생님들의 이월 귀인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드디어 을사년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좋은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이 운과 복을 부릅니다. 그리고 귀한 인연을 부릅니다. 늘 하루하루를 기쁘게 살아가십시오. 즐거운 일 가득할 겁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매일 확인하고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